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 끼를 책임질 남자 집요정티비의 훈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제가 저번 영상부터 홈파티 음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 살사 소스와 과카몰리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나초칩을 함께 먹으면 맛있는데요. 살사 소스랑 과카몰리 준비하는 재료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간단하고 다양한 요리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 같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재료 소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재료는 아보카도와 토마토, 그리고 피망, 양파, 그리고 마늘 조금 준비했고요. 여기 crushed red pepper, 레몬즙을 준비했는데 라임을 사용하셔도 무방하고 개인적으로는 라임이 맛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소금, 후추, 나초칩을 준비했습니다. 들어간 재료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재료를 다 준비하고 두 개 다 만들어 볼게요. 우선 양파를 다져주시면 되는데, 양파는 이렇게 끝에를 다 자르지 말고 조금 남겨주시고 여기 칼집을, 그 다음은 피망을 한번 다져 볼게요. 피망은 그냥 이렇게 씨앗은 잘라서 피망은 이렇게 썰어서 길쭉길쭉하게 써신 다음에 쉽게 다질 수가 있습니다. 전 피망을 사용했는데 어, 뭐 할라피뇨 고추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일반 그냥 고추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때그때 어, 그냥 여건에 맞는 재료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잘게 다지고 싶으면 이렇게 어, 모아 주셔서 이렇게 칼 끝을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좀 쉽게 다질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충분히 다져진 것 같습니다.
빠끄.
음, 다음은 마늘은 저희 한국 음식에는 많이 쓰지만 외국에서는 한두 개 정도밖에 안 쓰기 때문에 마늘은 그래도 두 개는 아쉬운 것 같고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마늘을 다질 때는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칼날을 옆으로 잡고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아까처럼 어, 마늘을 빻을 수도 있는데 어, 이 살사랑 과카몰리에 너무 물기가 많은 건 좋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다져주시는 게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기왕이면은 다진 마늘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그냥 마늘을 하나 다져주시면 더 맛있는 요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수를 한번 손질해 볼 텐데요. 어, 한국 분들은 사실 대부분 고수를 별로 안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요리에 조금 들어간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수를 안 좋아하시면은 안 넣으셔도 무방한데 약간 멕시칸 음식의 약간 맛을 느끼고 싶으시면 넣어주시면은 좋습니다. 하, 벌써부터 약간 그 고수, 이거 무슨 냄새라고 해야죠? 약간 세제 같은 냄새? 샴푸 같은 냄새? 그게 좀 나네요. 고수도 다져주시면 되는데 저처럼 고수를 약간 무서워하시는 분은 고수를 좀 잘게 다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리에 들어간 고수는 그래도 그 또 고수 특유의 향이 있기 때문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어, 고수를 다지니까 고수 향이 엄청 올라오네요. 이제 살사 소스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토마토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토마토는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이렇게 반을 잘라주시면 씨들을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가운데 씨를 파줍니다. 어, 근데 토마토는 살이 되게 실하게 들어있네요. 씨는 별로 없고 칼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잘 안 잘리네요. 다진 토마토를 과카몰리에도 써야 되기 때문에 한 네 개 정도 다져 보도록 할게요. 칼집을 주고 손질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토마토를 손질해 줍니다. 안에 있는 거는 뭐 그냥 먹어도 되고 딱히 지금 요리에 쓰이진 않기 때문에 어, 안에 씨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냥 설탕을 좀 쳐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씨를 다 뺐으면 한번 토마토를 다져 볼게요.
빠끄
토마토를 한번 다져 보겠습니다. 토마토도 아까 피망이랑 했던 거랑 좀 비슷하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살사 소스는 어 이렇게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해도 괜찮지만 토마토를 구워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오늘 이렇게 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번거롭게 하실 거면 어 껍질도 다 벗기시면 좋습니다.
빠끄.
양이 너무 많네요. 근데 살사는 토마토가 메인이기 때문에 토마토가 많이 들어갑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테이블 깨끗하게 닦았어요. 토마토 한 컵이 완성됐습니다. 그래도 더 남았지만 빨리 다져볼게요.
빠끄.
네, 재료를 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여기에 한번 살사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토마토 두 개 분량, 두 개, 세 개 분량 정도 되는데 요거를 먼저 넣어 볼게요. 그리고 양파 반 개 분량 정도의 양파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반 개 분량을 넣어줄게요. 피망을 반 개 분량 넣어줬습니다. 많이 놀라는데요. 그리고 마늘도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crushed red pepper 요것도 조금, 그리고 레몬즙 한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한 반 개 정도 분량의 레몬즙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 후추, 그리고 아까 다져놓은 고수를 이렇게 약간 fresh 살사를 만들 수도 있는데 토마토 하나를 갈아서 넣어주면은 좀 더 traditional한 멕시칸스러운 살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레몬즙을 조금만 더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라임즙이면은 그 라임 향이 더해져서 훨씬 맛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은 꼭 마트에 라임이 있다면 라임을 한번 넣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살사 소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
빠끄.
살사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 다음에는 어, 과카몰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카몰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아보카도인데요. 이게 사실 익은 아보카도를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사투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잘 익은 아보카도 구분하는 방법이 어려운데, 팁은 그냥 되게 단단한 파란 초록 빛깔 덜 익은 아보카도를 구매하셔서 집에 상온에 한 이틀 정도 두시면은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뀌고 숙성이 다 되거든요. 이게 처음부터 이런 숙성이 된 아보카도를 구매하시면 약간 상태가 안 좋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숙성시켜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는 아보카도 드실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보카도는 일단 반으로 갈라주시면 되는데요. 비틀어 주시면 부드럽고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씨앗도 그냥 이게 미끄러워서 잘 안 빠지는데 칼로 이렇게 한번 찍어서
너무 부드러운.
너무 부드러워서 그냥 빠지네요. 쑥. 볼에 아보카도를 숟가락으로 그냥 음, 엄청 많이 익었어. 이렇게 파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보카도 두 개 사용해 볼게요.
빠끄.
아보카도를 준비해 주시면 레몬즙을 넣어서 포크로 으깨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시피 영상을 참고하실 때는 이게 외국 음식이니까 외국 분들이 하시는 영상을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한국 분들이 하시는 거면 사실 재료가 똑같지도 않거니와 한국식으로 변형을 하시기 때문에 이왕 참고하실 거면 외국 분들 영상을. 네, 이렇게 아보카도를 충분히 으깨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토마토, 피망 조금만 넣어야지. 그리고 물에 담가둔 양파, 물기를 빼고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마늘 조금, 페퍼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고수, 고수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조금만 <laughs> 넣어볼게요. 섞어주면 과카몰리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과카몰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빠끄.
살사와 과카몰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담아놓고 친구들이랑 와인 한잔 해도 분위기가 좋고 간단한 술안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과카몰리를 떠서 한번 먹어볼게요. 요즘에는 식당에서도 과카몰리 파는 곳이 많은데 그냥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정말 훨씬 fresh하다고 해야 되나? 살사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올려서 어, 색깔이 너무 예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과카몰리가 되게 크리미하고 약간 고소한 맛이라면 살사는 토마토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훨씬 신선한 맛. 개인적으로는 살사가 좀 더 매력이 있는 것 같네요. 과카몰리도 한번 듬뿍 싸서 먹어볼게요. 그냥 영화 같은 거 보면서 옆에 두고 이렇게 찍어 먹으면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야지. 또 식감이 좋으니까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에이에스엠알 할 때.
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혼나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아그작 아그작. <laughs> 너무 쿰쩍쿰쩍한 것 같은데?
빠끄.
음, 오늘 정말 간단하게 살사 소스랑 과카몰리를 만들어 봤는데 간편하고 함께 즐기기에 너무 좋은 요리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게 따라하기 쉽고 어, 만들기 어려운 요리가 아니니까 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